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썸타다 진대표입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중고차 구매하실 때 연식 키로수가 싸고 차량 상태가 좋고 차 가격이 조금 비싼 차가 좋으신지, 혹은 그것보다도 동급 대비 그냥 난 연식 키로수 많아도 어? 완전 저렴한 차가 좋으신지, 여러분들은 어떤 게 좋으실 것 같으세요? 사실 뭐 정답은 없지만 대부분 확률적으로 놓고, 놓고 보면 연식 키로수 짧고 아, 금액을 조금 더 주고 사는 게 사실 확률적으로 조금 더 중고차 구매 후에 어, 좀 속썩을 일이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프닝에 이 얘기를 왜 했을까요? 당연히 오늘 준비한 차량이 연식 키로수가 동급 대비해서 정말 최저, 말도 안 되는 어, 키로수에다가 제가 또 이렇게 유니크한 차 또 좋아하잖아요. 외관 블랙의 실내 베이지. 이 차종의 실내 베이지를 보신 분이 있으셨을까요? 거의 없을 겁니다. 어, 정말 친숙한 모델이죠. 어, 최근에 또 저희가 업로드했던 요 오 시리즈도 판매됐고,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가솔린의 사륜 오만 킬로미터대 유지 중인 오 시리즈인데요. 굉장히 특별한 모델입니다. 실내가 풀 베이지로 되어 있어요. 이런 차종은 저희 처음 봤습니다. 오 시리즈 함께 하시죠. 자, 반갑습니다. 썸타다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굉장히 특별한 차종으로 준비했습니다. 뭐가 특별하냐? 일단 동급 대비 최저 키로수 제가 자신하고요. 오만 킬로미터대 유지 중에 있는 오이공 디고요. 게다가 실내 풀 베이지 차량은 처음 봅니다. 자, 오이팔 아이 가솔린에다가 엑스드라이브까지 들어가면서요. 외관에 뭐가 들어갔다? 고스트 도어까지, 플래그십에만 적용된다는 그 옵션까지 포함이 되면서 정말 중고차로 이런 매물이 또다시 나올까 싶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프로필 설명드릴게요. 최초 등록 이천십오 년 칠월 달에 등록을 한 모델이고요. 주행거리가 미쳤습니다. 오만 육천 킬로미터. 거의 세워두셨던 거죠. 자, 오일열선은요, 성능상으로 양호 받았고요. 사고 유무도 완전 무사고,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고요. 오이팔 아이 엑스드라이브 럭셔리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요 차종은요, 신차 출고 금액대가 약 팔천만 원 조금 안 되는 금액대로 출고한 차량이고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가격 이천만 원 후반대 구입이 가능한 오 시리즈 최상의 컨디션임을 자신있게 말씀드리면서 외관 실내 함께 할게요. 자, 차량 보시기 전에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 차량 전면부 모습 보여주세요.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이 비엠더블유의 오 시리즈. 자, 오 시리즈 중에서도 오이팔 아이, 게다가 풀타임 사륜구동 엑스드라이브까지 포함된 모델 중에 가장 옵션 좋은 차종으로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자, 옵션이 일단 풀옵션으로 들어가는데, 게다가 자, 외관의 색상이 검정색인데 사실 비엠더블유의 이 순수 블랙 컬러 많지 않거든요. 요 컬러가 생각보다 많이 없습니다. 왜냐면 카본 블랙이나 이렇게 좀 다크 그레이 섞인 색상들은 많은데 정말 순 블랙이에요. 그래서 요 색상이 생각보다 오 시리즈가 많이 없는데 외관 블랙에다가 또한 실내가 더 대박입니다. 실내는 브라운의 뭐 모카 색깔이 아니요, 그냥 베이지입니다. 오 시리즈의 베이지는 또한 쉽게 만나보실 수 없는 차종이죠. 자, 게다가 뭐 이 차종은 오만 킬로미터대, 오만 후반도 아닌 오만 천 킬로미터대. 그러니까 일 년에 만 킬로미터도 주행을 안 하신 거예요. 얼마나 이렇게 깔끔하게 잘 관리하셨는지 저 현재 외관 실내 상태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너무 상태 좋아요. 자, 헤드라이트 부분은요, 아주 깔끔하게 백화 현상 전혀 없고요. 순정 엘이디 헤드램프, 전방 센서까지 모두 다 포함된 모델이고요. 아래쪽에 이렇게 안개등 스타일도 크롬 몰딩으로 굉장히 좀 전면부가 스타일리시하게 어, 뽑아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 오 시리즈는요, 뭐 우리나라에서 이 남자라면, 남자라면 요때 당시 딱 차가 나왔을 때 요거 한번 진짜 사보는 게 꿈이었을 거예요. 오 시리즈 E클래스. 근데 E클래스는 약간 조금 연령대가 높았을 거고, 오 시리즈가 요때 나왔을 때 확실히 이 디자인으로부터 압도를 하면서 진짜 수입차 사고 싶었던 욕구를 확 끌어올렸던 그런 모델이고, 자, 앞쪽에 이렇게 타이어 보여주시면요, 타이어 잔량 오십 퍼센트 이상 잔량 남아있고요. 휠기스도 없이 아주 깔끔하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자, 이렇게 오 시리즈에서 고스트 도어가 포함이 되네요. 그래서 와, 이게 사실 이게 뭐 중요한 옵션은 아닌데 있다 없으면 굉장히 아쉽거든요. 그래서 누군가 조수석 내릴 때 야, 그냥 문 세게 닫지 마, 살짝 닫어, 예, 이런 멘트로 또 이제 사람 좀 설레게 할 수가 있고, 실내 한번 딱 보여주시면 어때요? 사실 이제 영국차의 베이지들은 좀 많고, 그리고 벤츠에도 간혹 간혹 있긴 한데 오, 비엠 같은 경우에는 실내 베이지가 또 흔치가 않거든요. 근데 요게 베이지 컬러를, 예, 적용된 모델이라서 굉장히 유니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게다가 요 뒷좌석이에요, 커튼까지 들어갑니다. 예, 이게 사실 약간 이 오 시리즈가 아니라 칠 시리즈에 들어가는 옵션들인데, 어, 오 시리즈에 포함되어 있고, 뒷좌석의 뭐 시트 상태는 말할 거 없이 아주 깔끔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뒷좌석 기본 열선 시트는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도요, 어, 이렇게 잔량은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잔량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뭐 늘 자주 보는 차종이긴 한데요, 유독 이 차종이 약간 좀 스페셜해 보이는 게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죠. 색상이 어 정말 이 순 백, 아, 순 검은색 블랙 색상은 정말 많지가 않아요. 저도 뭐 처음 봤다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지만 정말 오랜만에 오 시리즈의 완전 순 블랙 색상을 좀 보는데, 자, 엑스드라이브의 오이팔 아이 가솔린의 사륜구동. 요때 당시 요 모델을 구입했던 분들은 어떤 거냐? 경제적 여유가 있으셨던 분입니다. 왜냐면 카푸어들은 요 등급의 요 선택을 못해요. 오이공 디까지는 사실 좀 카푸어들이 많이 갔는데 신차로도 요 오이팔의 엑스드라이브의 럭셔리 요거는 진짜 카푸어들이 선택을 못했던 굉장히 고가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트렁크 공간 상태 아주 넓고, 자, 기본 전동 트렁크 포함되어 있고요. 이쪽에 이렇게 어, 머플러까지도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만 킬로미터 정도 탄 오이공 디잖아요. 약 신차 출고에서 오천만 원 정도 감가된 금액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금액 이천구백삼십만 원에 준비를 했는데요. 차량 상태 정말 좋습니다. 어, 웬만큼 이렇게 키로수 짧은 오이공 디 구하기 힘드실 텐데 삼천만 원도 안 되는 이천만 원 후반대 오만 킬로미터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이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자, 실내에 베이지 색상의 오이공 디 너무 멋, 멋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이 어떤 오이공 디랑 어떤 부분이 다르냐면, 자, 이렇게 사운드 쪽 보여주시면 하만카돈 사운드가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이 오이공 디의 하만카돈도 저도 이것도 사실 좀 처음 봤어요. 칠 시리즈에만 들어가는 옵션들인데, 자, 아래쪽에 이렇게 윈도우 버튼, 메모리 시트 다 들어갈 거고요. 시트는 기본 전동 시트 포함이 되어 있고, 라이트, 오토 라이트 지원하고요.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갑니다. 계기판도 굉장히 좀 이렇게 디지털식으로 어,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백육십 킬로미터까지 이렇게 계기판이 나와 있네요. 왼쪽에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우측에 블루투스 기능 들어갈 거고요. 핸들 외관 상태도 아주 깔끔합니다. 아래쪽에 paddle shift까지 포함이 되어 있네요. 자, 상단에는요, 차량의 썬루프 포함이 되어 있고요. 자, 시트 한번 다시 보여주시면 베이지 컬러로 아주 고급스럽게 어, 실내 감상 느끼실 수가 있고, 자, 상단에는요, 이렇게 블랙박스 하이패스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시트 앞쪽에 이렇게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도 지원이 되는 모델입니다. 자, 그 아래쪽에 이렇게 에어컨, 엔진 스타트 버튼 버튼식일 거고요. 그 아래쪽에는 씨디 플레이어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아래쪽에는 이제 오토 에어컨 양쪽 열선 시트 포함이 되어 있고요. 차키도 두 개 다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 아래쪽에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 왼쪽에는 브이디씨, 주행 타입은 스포츠와 컴포트 모드 들어갈 거고요. 앞쪽에 뭐 전방 센서, 앞쪽에 측면 카메라까지도 어, 포함이 되어 있네요. 자, 오늘 조금은 특별한 오만 킬로미터의 베이지스트 오이팔 아이 가솔린 모델과 함께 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비엠더블유 오이팔 아이 모델 함께 했습니다. 준비한 판매 금액 이천구백삼십만 원에 준비했고요. 차량 전액 할부 및 탁송거래도 가능합니다. 자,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썸타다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